지난해 7월 일본의 기습적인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로 불붙은 항일 불매운동이 이제 7개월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일본 여행은 물론이고 우리 일상생활 속에 알려지지 않았던 수많은 수백 종의 일본산 제품들이 속속 드러나면서 불매운동의 여파는 전국적으로 확산되었고 어린이들조차도 이번 기회에 일본의 정체를 자연스레 알게 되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오늘 기사를 보니 유니클로 신년 정기 세일을 맞아서 온라인몰에서 여성 재킷 XS 사이즈가 총 16가지 색상 중 13가지 품절이 임박했고 온라인 플랫폼 조사 업체에 따르면 유니클로 앱 월간 사용자 수도 지난해 9월 27만 6천 명에서 12월 62만 명으로 3배가량 다시 증가했다고 합니다. 오프라인 매장은 여전히 불매운동 영향권 아래 있습니다만 주말 홍대점, 와이즈파크, 쇼핑몰 등도 손님은 거의 없는 상황인데 겨울은 유니클로 전체 매출의 70%가량 몰리는 대목이지만 대규모할인 공세에서도 우리 국민들이 시국에 계속해서 동참하는 모습입니다. 주변 지인 중에도 기사에서도 살펴보면 이렇게 말씀하기도 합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내가 사고 싶은 물건 내 돈 주고 못 사는가, 불매운동이 강제적인 분위기가 돼서야 되겠느냐는 것이죠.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불매운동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그것을 몰라서 불매하는 게 아니죠. 시국이 어려울 때는 뭉쳐야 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이웃나라가 우리나라 핵심 산업을 공격하면서 위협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공격한 그 나라의 물건이 좋다고 싸다고 사는 것이 그것이 일반적인 모습이냐는 것입니다. 사업이 어려워진 가까운 친구가 나라 탓을 합니다. 정부 탓을 합니다. 쓸데없는 소득주도 어쩌고 하면서 날선 비판을 하며 한숨을 푹푹 쉽니다. 운동권 출신 꼴통들이 나라 말아먹는다고 부글부글 분노하길래 제가 정신 차리라고 했습니다. 네 사업이 지금 20년째인데 네 경영 상태를 내가 잘 아는데 정권 때마다 잘한 것이 있고 못하는 것이 있기 마련이고 그러거나 말거나 내 사업을 네가 어려울 때를 대비해야지 누구 탓을 하느냐. 내 수익 구조가 이러이러한데 수급률이 어느 정도이고 부채율이 이 정도인데 거기에 맞게 중장기 전략을 세밀하게 세워서 예산을 짜고 경영 개선을 했었어야지 네 회사가 정부 지원 제도로 연 2% 정도도 안 되는 좋은 조건으로 몇 억씩을 받아놓고는 다 날려먹고 직원들 급여도 체계도 없이 현 정부 전부터 문제가 있었는데 너는 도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지금 하면서 요목조목 따져서 설명하니 아무 소리도 못하더라는 것이죠.
지금 정부가 다 잘났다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그러더라가 아니라 팩트를 알고 비판할 것이며 근거 없는 뉴스가 판을 치는 마당에 들려오는 주변 소리에 특히 부정적인 소리, 대안 없는 폭로식 주장과 비난, 개인의 인격을 묵살하는 안 좋은 행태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수평적인 정보를 수용하는 자세를 갖고 말빨만 좋은 언론 플레이나 정치적인 허세 등을 날카롭게 구분할 줄 아는 시각이 이 시대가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여전히 휴전국가이고 일본은 미국과의 결탁으로 물러났지만 여전히 우리나라를 하수로 보고 자국의 정치적 상황에 이용하거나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조직적으로 일제 식민 지배와 징용공, 위안부 문제를 왜곡하면서 사실이 아닌 한국에 대한 정보를 흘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니클로는 특히나 혐한을 대표하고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주장하고 있으며 일제의 한국 식민지를 칭송하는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어처구니 없게도 한글은 일본이 완성해 주었다는 등 엉터리 역사를 버젓이 일본 언론들을 장악하고 어린 학생들 교육에서부터 세뇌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20년 넘게 반도체 설비 쪽에 종사해온 지인의 말에 따르면 기본적인 기술에 있어서 한국이 이것을 하고 있으면 일본 측 관리자가 보고는 그 태도가 이런 것도 할 줄 알아? 하면서 감탄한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습니까? 일본 정부는 한국이 해방되자 바로 별도의 특수부서를 만들어서 모든 식민지 당시의 기록들과 잔재들을 관리하고 지금까지 이것을 철저히 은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해방 후 친일 앞잡이들은 맞아 죽고 쫓겨나 죽고 하면서 조치가 됐지만 눈에 안 띄게 뒤에서 조종하고 세력을 가진 고위 관직들은 50년을 넘도록 대한민국 정치와 문화, 교육계에서 카멜레온처럼 색깔을 바꾸고 주인 행세를 해왔던 사실들이 밝혀졌고 현 정치판에도 누가 친일 앞잡이 후손인지 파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정치인들 중에는 공개적으로 국민들 앞에서 자신의 부모와 할아버지의 친일 행적을 고하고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자 환골탈태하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고 묵묵무답 그게 뭐 어떻다는 건데 하는 식으로 뻔뻔하고 오만하게 정치판의 상황과 국민 여론을 살피면서 쥐새끼같이 조용히 은둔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시국은 한일 관계에서나 남북관계 그리고 미국, 중국 등 대국들 사이에서 매우 긴박하고 중차대한 시기라는 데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이러한 경우 역사적으로 볼 때 우리 국민들의 결집이 가장 필요했고 큰 힘을 발휘했었다는 것이 역사가들의 조언입니다. 미스터톨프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